이사야 1장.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말씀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을 떠났고 백성들은 죄로 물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제사와 예배가 나를 피곤하게 한다. 너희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 너희는 씻고 깨끗해져라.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 고아와 과부를 도우라. 그러면 내가 너희 죄를 눈처럼 희게 하리라. 이사야 2장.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산이 높이 솟고 모든 민족이 그리로 나올 것이다. 그들은 말하리라. 우리가 주의 길을 배우자. 그 날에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다. 전쟁을 더 이상 배우지 않을 것이다. 이사야 3장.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과 유다는 넘어질 것이다. 오만한 자들은 낮아지고 사치스러운 여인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이사야 4장. 그 날에는 주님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분으로 드러나고 남은 자들은 거룩하게 여겨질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을 불과 구름으로 덮으시며 그들 위에 계실 것이다. 이사야 5장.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포도원을 가꿨지만 좋은 열매가 아니라 들포도를 맺었다. 하나님은 불의를 미워하시고 정의를 찾으신다. 그러나 백성은 교만했고 악을 선하다 하며 빛을 어둠이라 불렀다. 이사야 6장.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 날, 화로다, 나는 망했다 고 외칩니다. 하나님은 그를 정결케 하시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이사야는 대답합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소서. 이사야 7장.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주께서 징조를 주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8장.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내 말을 버리고 점쟁이에게 묻는 것을 멈춰라. 율법과 증거를 따르라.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라. 이사야 9장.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하리라. 이사야 10장. 교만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도구로 사용하셨지만 그들이 스스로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남은 자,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시 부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께서 이루실 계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사야 11장. 이사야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올 것입니다. 그 위에 여호와의 영이 머무르며 공의로 다스리고 가난한 자를 정의로 판단할 것입니다. 그 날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눕고 어린아이가 그들을 이끌 것입니다. 온 땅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이사야 12장. 주님을 찬양하라. 그는 내 구원이시며 내 힘이시고 노래이시다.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선포하라. 그가 하신 일을 온 세상에 알리라. 이사야 13장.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열국을 모아 그들을 치실 것입니다. 그날에는 해와 달이 빛을 잃고 하늘이 흔들릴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잔인한 자는 멸망할 것입니다. 이사야 14장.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모으시고 바벨론의 왕은 땅에 넘어질 것입니다. 너도 땅에 쓰러졌구나. 너의 교만이 너를 무너뜨렸다. 하나님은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며 다시 회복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15장. 모압에 대한 탄식이 있습니다. 모압의 성들이 무너지고 백성들은 애통하며 울부짖습니다. 강은 피로 물들고 그들의 영광은 사라질 것입니다. 이사야 16장. 모압에게 피할 곳이 되라 권합니다. 그러나 교만한 모압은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비와 진리로 다스릴 이가 다윗의 장막에 앉을 것이다. 이사야 17장.
다메섹은 폐허가 되고 야곱의 영광은 쇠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창조주를 기억하고 거룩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바라볼 것입니다. 주의 날은 가까우며 모든 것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사야 18장. 에티오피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들은 멀리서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조용히 지켜보시다가 때가 되면 행동하십니다. 이사야 19장. 이집트에 대한 심판입니다. 그들의 우상은 떨고 강은 마르며 지혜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이집트도 여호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은 그들을 고치실 것입니다. 이사야 20장. 이사야는 벗은 채로 3년 동안 다닙니다. 이는 애굽과 구스가 포로가 되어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징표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사야 21장. 바벨론의 멸망이 다가옵니다. 파수꾼이 소리칩니다. 그가 왔습니다. 바벨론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며 교만한 나라는 쓰러질 것입니다. 이사야 22장. 예루살렘은 즐거워하고 있지만 그들의 끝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준비가 헛됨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기도하지 않았다. 내가 부를 때 너희는 듣지 않았다. 자신을 높인 자는 낮아질 것이며 충실한 자가 대신 설 것이다. 이사야 23장. 두로에 대한 심판입니다. 무역으로 부강했던 도시가 황폐해질 것입니다. 그들의 교만은 꺾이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24장. 온 땅이 황폐해지고 세상의 기쁨이 사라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술을 마셔도 기쁘지 않고 노래는 그치며 성읍은 폐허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남은 자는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이사야 25장. 하나님은 성을 무너뜨리시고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 날에는 죽음을 영원히 멸하시고 눈물을 씻겨주실 것입니다. 사람들은 외칠 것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하나님이시다. 이사야 26장.
하나님의 성은 평강으로 지켜지고 정직한 길로 인도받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라. 주는 영원한 반석이시다. 죽은 자들이 살아날 것이며 주님의 백성은 기뻐할 것입니다. 이사야 27장. 하나님은 큰 용을 치실 것이며 이스라엘은 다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모으시고 그들을 다시 예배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28장. 에브라임의 교만한 면류관은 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시온의 한 돌을 두리니 그것을 믿는 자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술 취한 제사장과 선지자는 책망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는 자는 무너질 것입니다. 이사야 29장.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것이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원수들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고 오만한 자를 낮추실 것입니다. 이사야 30장. 백성은 애굽을 의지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돌아오고 쉬는 것이 너희 구원이요 조용히 믿는 것이 너희 힘이다. 그러나 백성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긍휼을 베푸시고 기다리십니다. 때가 되면 너희 선생이 가르칠 것이며 길을 가리켜 주실 것이다. 이사야 31장. 하나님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은 영이 아니다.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시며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고 사자처럼 지키신다. 이사야 32장. 의로운 왕이 다스릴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는 눈이 밝아지고 귀가 열리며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이 세워질 것입니다. 평화와 정의가 넘치고 백성은 안전하게 거할 것입니다. 이사야 33장. 여호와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는 우리의 구원이시며 우리의 팔이시며 환난 때의 피난처이십니다. 시온은 평화로운 처소가 되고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풍성한 양식과 용서를 주십니다. 이사야 34장.
하나님의 진노가 열방에 쏟아집니다. 에돔은 심판을 받아 황무지가 될 것이며 들짐승이 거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칼이 행한 일입니다. 이사야 35장. 광야가 기뻐하고 사막이 꽃을 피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눈먼 자는 눈을 뜨며 귀머거리는 들으며 말 못하는 자가 노래할 것입니다. 구속받은 자들은 시온으로 돌아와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것입니다. 이사야 36장. 앗수르의 랍사게가 와서 예루살렘을 조롱하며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믿느냐? 앗수르가 이긴 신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백성은 침묵하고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사야 37장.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앗수르 왕은 이 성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그 군대를 치시고 앗수르 왕은 돌아가 죽임을 당합니다. 이사야 38장. 히스기야는 병이 들어 죽을 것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는 얼굴을 벽으로 돌리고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수명을 15년 연장하십니다. 히스기야는 감사의 시를 올립니다. 이사야 39장. 바벨론의 사신이 방문하자 히스기야는 왕궁의 모든 보물을 보여줍니다. 이사야는 경고합니다. 장차 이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며 너의 자손이 포로가 될 것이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내 생전에는 평안하니 다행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40장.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주님의 길을 준비하라. 모든 골짜기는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낮아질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는 목자처럼 양떼를 먹이시고 팔로 안아 인도하신다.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며 독수리처럼 올라가게 하신다. 이사야 41장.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나는 너를 붙들고 있는 여호와다. 너를 버리지 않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우상은 아무 힘도 없지만 하나님은 구원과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이사야 42장.
보라, 나의 종이 나타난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다. 그는 공의를 세상에 전하며 이방의 빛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며 묵은 노래 대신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신다. 이사야 43장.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다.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너는 소중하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 과거를 기억하지 말고 새 일을 기대하라. 이사야 44장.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스스로 부끄러워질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은 기쁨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사야 45장. 고레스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문을 여시고 감추어진 보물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는 없다. 무릎 꿇고 나를 인정하라. 이사야 46장. 바벨론의 우상 벨과 느보는 짐이 되어 짐승에 실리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태에서부터 업고 다녔다. 나는 변하지 않는다. 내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사야 47장. 바벨론의 딸은 땅에 앉아 수치를 당할 것이다. 교만과 사치가 무너지고 마술과 점쟁이도 무력해질 것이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이사야 48장. 이스라엘은 목이 곧고 마음이 완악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영광을 위하여 그들을 연단하시고 마침내 인도하실 것이다. 이사야 49장. 하나님의 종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열방의 빛이 될 것이다. 너를 버린 것 같으나 나는 결코 너를 잊지 않았다. 어머니가 자식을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시온의 자녀들은 돌아올 것이며 주님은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이사야 50장. 하나님의 종은 고난을 받지만 등을 때리는 자에게 내어주고 수치를 당해도 주 여호와를 신뢰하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어둠 속에 있는 자여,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라. 이사야 51장. 내 말을 들으라. 의를 따르는 자들아, 너희를 부르신 반석을 바라보라. 주님은 위로하시며 시온을 에덴 동산처럼 회복하실 것이다. 사람의 책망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너희를 위로한다. 이사야 52장. 시온이여, 일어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을 넘는다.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주의 종이 지혜롭게 행하고 많은 사람을 놀라게 할 것이다. 이사야 53장. 그는 멸시받고 버림받았으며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셨다. 우리는 그를 보며 외면했지만 그가 찔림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다. 그는 말없이 도살장으로 가는 어린 양처럼 입을 열지 않았다. 그의 고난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렸고 그의 상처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이사야 54장. 잉태하지 못한 여인이여, 노래하라. 하나님은 너를 위로하신다. 나는 너의 남편이요 너를 부르신 거룩하신 자이다. 어린 시절의 수치를 기억하지 말라. 하나님의 긍휼은 너를 영원히 감싸주리라. 이사야 55장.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악한 자는 그 길을 버리고 주께로 돌아오라. 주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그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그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 이사야 56장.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섬기고 안식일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집에서 기쁘게 받아들여질 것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불릴 것이다. 하나님은 흩어진 자들을 다시 모으실 것이다. 이사야 57장. 의인은 세상을 떠나 평안에 이르지만 악인은 헛된 것을 따르고 마음을 더럽힌다. 그러나 마음이 겸손한 자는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다. 나는 너를 고치며 위로하겠다. 이사야 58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악의 멍에를 풀고 굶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는 것이다. 그렇게 할 때 빛이 새벽처럼 비치고 너의 상처가 속히 나을 것이다. 이사야 59장. 주의 손이 짧아 구하지 못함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함도 아니다. 다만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그러나 구원자는 시온에 오실 것이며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맺으실 것이다. 이사야 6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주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도다. 열방이 네 빛으로 나아오고 왕들이 떠오른 광명에 이끌릴 것이다. 예루살렘은 다시 영광의 도시가 되며 해나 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의 영원한 빛이 되실 것이다. 이사야 61장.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는 것이라. 마음을 찢긴 자를 싸매고 갇힌 자를 자유롭게 하시려는 것이다. 주님은 슬픔 대신 기쁨의 기름을 주시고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실 것이다. 이사야 62장. 시온을 위하여 내가 잠잠하지 않겠다. 그 구원이 햇빛처럼 비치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이다. 사람들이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 부를 것이다. 이사야 63장. 하나님은 의로우신 구원자이시며 백성을 구원하시지만 반역하는 자에게는 슬퍼하신다. 모세의 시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하라. 이사야 64장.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소서. 백성은 죄악으로 더러워졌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는 진흙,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주의 분노를 거두시고 우리를 기억하소서. 이사야 65장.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찾지 않던 자들이 나를 찾았다. 그러나 고집센 백성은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그곳에는 눈물도 죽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사야 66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하고 말씀에 떠는 자를 기쁘게 받으신다. 마침내 예루살렘은 위로의 젖을 먹이며 모든 민족이 주 앞에 경배하게 될 것이다. 그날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드러날 것이다.